변신! 어, 씨발! 뭘 한 개씩이야, 씨발. 되지도 않는 거. 봐야지. 나와야 나온 거야. 맨날 보니까. 제발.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. 아, 또 탑승이야, 씨. 이모네? 제발. 하나만 떠라, 하나만, 씨. 어, 저기 뭐 있는데. 저기 변신 있는데. 제발. 지나가면 되는데. 변신! 어, 씨발! 변신 나왔어! 소! 군기랑 다, 군기 나왔어도 괜찮은데, 그지? 어, 변신! 어, 뭔데? 어, 대박! 변신이. 이런, 뭐야, 변신 또 나왔어! 변신 다 돼, 씨발! 뭔데? 뭔데, 이거 뭔데? 뭔데, 이거? 왜, 씨발! 드디어 내 인생 풀리는구나! 대박, 씨발! 뭔데? 뭔데, 이거? 그간의 고생, 그간의 모든 서름, 오늘 날아가나요? 뭔데, 씨발! 어, 뭔데, 뭔데? 어, 뭔데? 야, 다 터졌어, 씨발! 이럴 수가 있어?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? 이게 말이 돼? 이게 뭔데? 그래도 백호도 나왔어. 아, 근데 나 이거 또, 야, 리니지 또 생각난다. 어? 리니지 생각난다. 나 맨날 여기서 좀 뭐가 안 되는데. 꼭 이 지랄하다 또 지랄인데. 씨발. 아, 나온 게 어디냐? 맞아, 맞아. 나온 게 어디냐?
일단 변신이 일단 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. 그래도 보물이야 나도 이제. 안 그냐? 그래도 나도 보물이야 이제. 나 놀리지 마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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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 씨발 또 개 나왔어. 아 개 같은 거 씨.